구 번 다음 수 중에서 양의 유리수의 개수를 x, 그 다음에 음의 유리수의 개수를 y, 정수가 아닌 유리수의 개수를 g라고 할 때 다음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 복습할 겸해서 우리가 전체 유리수를 한번 다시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보자. 자, 유리수는 유리수에는 어, 양의 유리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음의 유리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수 안에는 정수라는 게 있고 정수 안에는 양의 정수도 있고 자연수라고 합니다. 영도 있고 음의 정수도 있다. 그리고 이 바깥에 있는 부분이 바로 정수가 아닌 유리수입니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맞춰서 한번 적어보자. 첫 번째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는 음의 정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 오가 들어가고 육 점 일은, 육 점 일은 양의 유리수에 들어가겠다. 정수는 아니니까 육 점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정수 아니니까 음의 유리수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오분의 이는 어, 양의 유리수, 여기에 오분의 이가 들어가겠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점 이, 삼 점 이는 음의 유리수, 마이너스 삼 점 이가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사분의 십육은 여기는 사가 되기 때문에 얘는 정수입니다. 양의 정수, 자연수. 여기에 사가 들어가는데 보기 있는 대로 적으면 사분의 십육이 되고 삼은 자연수니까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 됐지? 자, 이렇게 우리가 머릿속으로 꼭 이렇게 그려보지는 않더라도 꼭 이렇게 해볼 수 있어야 돼. 자, 우선은 양의 유리수의 개수는 다시 양의 유리수는 양의 유리수는 우선은 여기에서 육 점 일 양의 유리수 육 점 일 양의 유리수 됩니다. 그 다음에 오분의 이 되고 그 다음에 사, 모든 정수는 뭐가 된다? 유리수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양의 유리수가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양들, 여기 있는 애들도 전부 다, 다 양의 유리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와 삼도 넣어줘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 x는 어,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된다. 실제로는 선생님이 지금 차근차근 설명하느라 그렇지 양의 유리수는 앞에 플러스가 없거나 그냥 플러스 있는 식 다 구하면 돼. 그래서 하나, 둘, 어, 셋, 넷 어, 이렇게 그냥 구하면 됩니다. 어, 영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음의 유리수 찾아보자. 음의 유리수. 음의 유리수는 앞에 마이너스 있는 식들을 찾으면 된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 점 이. 그래서 음의 유리수는 몇 개? 세 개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의 개수. 그러면 정수가 아닌 어, 유리수의 개수를 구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오는 정수니까 안 되고 육 점 일 정수가 아닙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도 정수가 아니다. 오분의 이도 정수가 아니고 마이너스 삼 점 이, 여기는 지금 양의 유리수인지 음의 유리수인지 다 필요 없어. 정수가 아닌 것만 다 고르면 됩니다. 얘 정수, 얘 정수기 때문에 이것만 되겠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다. 그래서 여기에서 g는 사가 된다. 그러면 x에서 y를 빼고 그 다음에 g를 더하면 사 빼기 삼, 일 하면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답은 오.